남편을 믿으란 말이야. 이렇게 믿음이 없어.
너 오늘 낑낑이 없어. 어서 들어오시오. 아, 오늘 오랜만에 LA 갈비 먹으려고 양평 왔지.
우리 임자가 직접 이 양념을 다 쟀어요. 이거 이게 뒤진다고 이게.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음.
아, 존맛탱이야. 만나버리겠죠. 바로 들어가? 애모 없이 그냥 들어가?
레모를 네가 언제부터 했다고.
하긴 나도 바로 꼽지.
아, 다시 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도 한 번에 잘 끼는데. 너 잘 꼈어. 새끼 고자야 뭐야.
나와봐. 내가 볼게.
아, 이거는 내가 직접 설치한 게 아니고 그 전문 업체가 있어요. 이거 한 칸씩 뗐다 뺐다 할 수도 있고, 예전에 내가 셀프로 했다가 찍찍이로 개벌났어요. 돈 2배로 들어갑니다. 이런 거 하실 분들은 조금 투자해가지고 전문가랑 상의를 해서 이렇게 하세요. 밥도 이거 저기 기가 막힌다 이게. 지금 방금 한 밥. 예. 고기 올려볼까요?
더 숙성시켰으면은 아마 더 맛있을 거야.
야. 예. 이 집 고기가 또 좋아. 우리 임자는 먹기 편하게 내가 살만 잘라줘야지. 다 익었어.
아, 먹어. 나 아니야. 난 아니야.
소고기는 그냥 색깔 바뀌면 먹는겨.
아니야, 아니야. 먹는 게 맛있어. 양념 괜찮아? 잘 됐어?
아, 이거 진짜 내 마누라라서 내가 칭찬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 아따 맛나네. 엄마! 오늘 이 맛있는 고기 먹고, 심지어 유리가 오늘 생리가 끝나는 날이어서 낑낑이도 할 수 있고. 이지지 상추 하나 컴온. 멀다 임자 상추가.
아, 맛있어.
난 여기 우리 임자 맛있는 고기 먹으라고 난 뼈다구만 먹고 있고.
아,
뼈다구.
근데 뼈다귀 붙은 게 더 맛있기는 해.
당장 이게 더 맛있어 이씨.
이거 먹어. 이거는 후리스, 후드 후리스 치면은 겁나 많아요. 너무 싼 거 사면 안 돼요. 한 7만 원 정도 줘야 돼. 그래야 이렇게 좀 따뜻하고.
유리가 입어서 이쁜 거요. 봐봐, 내가 입은 건 안 물어보잖아.
<laughs> 아니야.
똑같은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것도.
너
어? 이 양반들아 이거 똑같은 거야. 네 것만 물어보잖아. 수다빨이 확 막 날려버란 게 옆에 내가 서방님 밥 먹고 있는데, 에? 고기 딱딱 자르고, 그래서 싹싹 딱 고기 딱딱 잘라가지고 정갈하게 딱딱딱. 에? 말이야.
이제 배때기가 처부르니까 목소리도 커지고 말이 게 많아진 거예요.
광마 올라 가져와.
갖다 먹어, 씨.
콜라 겁나 땡긴다. 와, 나 진짜 많이 먹었지.
이게 장난 아니야.
내 이렇게 인자 만든 거 맛있게 먹어주니까 꼴려?
아니? 맛있으니까 많이 먹겠지. 맛없는데 이렇게 먹겠어?
잘 먹어주는 거에 감사해.
아니, 먹지를 마, 그러면.
맛있게 만들지를 마. 네가 맛있게 만드니까 내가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 에? 그러니까 내가 저기 살찌는 거 아니야. 진짜 맛있다.
그거 잘 해야 돼. 잘 안 다쳐.
여물어. 어련히 잘 하겠지. 남편을 믿으란 말이야. 이렇게 믿음이 없어.
너 오늘 낑낑이 없어.
알았어. 어떻게 하다 될까?
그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아, 몰라. 끝났어, 이미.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한 번 기회를 줘.
아, 씨. 아, 나와. 갈비 냄새나, 씨.
아, 내 이 씨발로 옆에 내가 그 자꾸 낑낑이로 협박할래?
니도 맨날 하잖아.
내가 뭘로 협박하는데?
오빠, 오늘은 꼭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얘기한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그 애원하고 그러는 거를 가지고 그 협박해도 되는 거야? 너도 고속감이야.
아, 그럼 씨, 멱살 왜 잡아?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잘 똑바로 닫으라고.
알았어. 아, 됐다.
야, 글러브 끼고 한 번 할래?
뒤질래?
<laughs>
진짜 뒤지고 싶냐?
그러니까 너는 왼손만.
그러니까 뒤지고 싶냐고.
그거는 아직 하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야.
어떻게 뒤질래?
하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야.
뭘 안 해봐도 블루레이 뭐 뒤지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어?
그러니까 너는 한 팔로 해.
그러니까 뒤지고 싶어서 그러냐고.
발도 쓰지 말고.
그러니까 한 판만 한다고.
그러니까.
어? 뒤지고 싶어서 그러냐고 지금.
그러니까 원래 사람은 하기 전까지는 다 이렇게 자신이 있어. 해봐야 되는 거야.
너 한 대 맞는 순간 야채인간이야.
아, 그러니까 해보자고. 상관없다고.
안 돼. 내가 너를 어떻게 야채인간을 만드냐. 그러면 나 누구랑 살라고? 뭐 저기 뭐 상추랑 살까? 이거랑 상추랑 사는 거랑 똑같은 거야. 너 야채인간 되면은.
아, 먹어. 아, 빨리 많아 그냥. 그걸 왜 닦아? 그리고 밥 먹다가.
하, 지금 막 한번 닦아. 기름 다 튀어서 닦아야지.
아, 답답.
어? 닦아야 돼. 이거 기름 다 튀어가지고. 아, 좀 아쉽다. 나 솔직히 한 덩어리 더 먹을 수 있어. 진짜로. 봐봐, 밥도 다 먹었어.
어쩔 TV.
저쩔 TV.
입술 왜 이렇게 떨어?
영양 부족.
이씨.
내 지금 씨발 영양 부족인가 봐. <laughs> 이슬까지 떨고 고기 겁나 먹고.
거짓말 안 하고. 그건 줄 알았어. 물에 빠진 파리. 살라고 허우적대는 거. 알지? 어?
아, 여물어 씨.
쏘리.
와, 맛있다 진짜. 이게 이렇게까지 많이 먹는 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맛인 거야. 비율이 딱 맞으니까. 짜거나 뭐 달거나 말은.
그래서 이게 나도 처음에는 이걸 맞추기가 되게 힘들더라고.
아, 힘들지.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그걸 딱 알겠더라고.
그러니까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진짜 맛있어. 아, 마지막이다.
와, 많이 먹었어. 와.
아, 콜라 먹어야지. 아, 콜라 진짜 먹고 싶다.
먹고 싶어 콜라? 그러면 갖다 주세요 해봐.
여물고 척 가져와. 이 옆에 내가 뭘 갖다 주세요.
어, 꺼져.
싸코키 날려봐라.
어, 갖다 먹어.
뒤질라고 갖다 주세요.
갖다 처먹어.
했잖아. 갖다 주세요.
아, 먹어.
으아!
갖다 먹어.
갖고 와! 으아!
아씨! 야, 근데 오늘 진짜 많이 먹었어.
갖고 와. 갖다 줘.
아, 꺼져!
갖고 와!
야, 아, 입에, 아, 똥 있는 것 같아. 진짜. 입 벌리지 마. 똥. 아!
<laughs> 뽀빠말래?
아, 진짜, 씨.
내가 낑낑이 때문에 갔다 온다. 이거지. 여기서 이제 콜라를 딱 마셔야지 모든 게 퍼펙트한 거예요. 아, 신기해. 느끼함이 싹 사라져. 이게 고기 막 기름이 막 목구멍을 통해 가지고 막 오장육부 12지장까지 기름이 싹 껴 있는데 콜라를 딱 마시면 그 기름이 싹 씻겨나가는 그런 느낌이 되니까 이게 진짜 최고라니까 진짜. 심할.